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마트나 시장에서 장보기 겁난다는 분들 많으신데요. 삼겹살과 과일, 채소에 기름까지 가격이 치솟으면서 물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모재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비싸도 너무 비싸졌습니다. 예전에는 한 봉지 가득 샀던 야채들도 이제는 담는 게 부담입니다. 농산물부터 가공식품까지 안 오른 게 없다 보니 장보기도 겁이 납니다.
전반적으로 야채 과일값들 많이 오르고 있고 많이 계속 오르는 느낌. 그래서 장보기가 겁나요. 아, 이걸 마트를 가야 될까 말을 한 번 안 가면 돈을 덜 쓴다. 이 생각이 나요, 이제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가장 높은 물가 상승에 서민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이후 사 퍼센트대를 유지하던 강원 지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지난 사월 오 점 구 퍼센트로 급등하더니 지난달 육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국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특히 먹거리 가격 상승이 가파릅니다. 돼지고기 삼겹살 백 그램 가격은 일 년 전보다 무려 사십사 점 삼 퍼센트나 뛰었고 배추 한 포기 역시 사십삼 점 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고등어 한 마리 가격도 이십삼 점 육 퍼센트가 올랐고 안정적으로 기대했던 쇠고기 등심도 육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더 걱정은 기름값입니다. 강원도 내 리터당 휘발유와 경유 평균 가격은 이천구십 원을 돌파하며 이천백 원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부터는 택시 기본 요금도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으로 오백 원 인상했습니다. 조만간 가스요금과 전기요금도 추가적으로 인상될 예정이라 물가 상승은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면적이 넓고 대중교통이 부족한 강원도는 자가용을 많이 이용하는 특성상 유가 상승 영향을 다른 지역에 비해 많이 받는 편인데 국제유가가 계속 오르고 가뭄 등으로 농축산물 가격까지 불안정하면서 소비자 물가 상승을 부채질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당분간 강원 지역의 물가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며 정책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대체에너지 운송수단 보급 확대나 지자체 차원의 농축산물 유통 시스템 개선, 그리고 가격 안정제 물량 확대 등의 방안을 검토할 수 있겠습니다.
서민경제 안정을 위한 특단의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G1 뉴스 모재성입니다.